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리 밭의 꽃들을 구경시켜 드릴게요. 이것은 무슨 꽃일까요? 네, 부추꽃입니다. 올여름에 부추를 거의 안 베어 다 먹었더니 세상에나 만상에나 이렇게 꽃이 피어버렸네요. 올여름에 우리 집 마눌님께서 밭에서 나는 작물들을 별로 안 가져가다 보니 이렇게 꽃밭이 되고 말았습니다. 꽃들이 만발하니 나비가 엄청 모여듭니다. 어쨌든 부추로 먹지는 못했지만 꽃이 이렇게 많이 피어 있으니 눈은 즐겁네요. 잎과 눈, 둘 중에 하나가 즐거웠으면 됐지요. 그럼 잠시 부추꽃 감상할 시간을 갖겠습니다. 두 번째로 보여드릴 꽃은 방아잎꽃입니다. 처음에 심었을 때 이렇게 많이 심지는 않았었는데 저절로 번식해서 이렇게 많이 번성해 버렸네요. 이 꽃도 많이 피니까 보기에 참 좋습니다. 벌과 나비들이 엄청나게 많이 모여들었습니다. 이 방아잎은 탕이나 국, 찌개 등에 넣어서 끓이면 비린내도 잡아주고 아주 특이한 향이 납니다. 특히 부침개 할 때 잘게 썰어서 넣으면 그 향이 아주 기가 막히지요. 지금 이파리를 뜯어다가 냉동실에 넣어두고 겨울에 음식할 때 사용하면 좋습니다. 영상을 보고 있자니 방아잎 향이 나는 듯 하네요. 어떤 사람은 이 향이 비위에 맞지 않다고도 합니다. 저의 처가집 식구들이 그렇더라고요. 아주 예전에 방아잎 넣어서 만든 음식을 드렸더니 비위에 안 맞아서 못 먹겠다고 하시더군요. 그런데 우리 마눌님은 우리 집 사람이 되려고 그런지 아주 맛있게 잘 먹습니다. 하긴 우리 마눌님은 뭐든지 잘 먹긴 합니다. 차로도 끓여 먹고 아주 다양하게 활용하는 방아잎입니다. 자, 그럼 잠시 방아잎꽃 구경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
부추꽃 동영상을 찍은 다음 날 계속 놔둘 수가 없어서 부추를 베어버렸습니다. 지금 보시는 이 장면은 부추를 베어낸 후 육 일이 지난 모습입니다. 정말 이 부추는 너무 효자입니다. 별로 손도 안 가고 심어만 놓아도 혼자서 이렇게 잘 자라거든요. 부추김치, 부추장아찌, 양념 등으로 많이 해먹어야겠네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.